입시를 묻다 피기맘.
자, 입시뉴스 오늘은 새로운 모습으로 <laughs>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의 주제는요, 팩트체크입니다. 코딩을 잘하면 대학에 쉽게 간다. 여기저기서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의무교육이래 이러면서 코딩해야 된대. 과연 입시적인 관점에서 어떻게 될 것인지 오늘도 이해웅 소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제 옆에 또 아리따운 <laughs> 그 신입 <laughs> 우리의 방송인이 계십니다.
아. <laughs>
자, 하진아 PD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직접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진아입니다.
하진아 PD는 저를 대신해서 이제 앞으로 입시뉴스를 꾸려나갈 아주 능력자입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지금 아기를 키우고 있어서 또 저는 개인적으로도 공부, 입시 정말 관심 많거든요. 엄마의 시선으로 또 공부에 관심 많은 한 사람으로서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저는 뭐 그동안 2년 동안 입시뉴스를 하면서 많이 배웠고 또 특히 이해웅 소장님 덕분에 이제 그 구독자도 많이 좋은 구독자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냈는데 저는 또 뭐 이렇게 예전에 했던 라디오 방송에 또 복귀를 한다는 소식이 있어서 라디오를 통해서 또 내년에 또 좋은 방송 할 수 있도록 또 가서 열심히 하고 입시뉴스 이제 시청자 입장에서 <laughs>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하여튼 지금까지 이렇게 잘 보살펴 주신 우리 이해웅 소장님을 비롯해서 타임교육 임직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구독자 여러분께도 감사드리고 잘 부탁드립니다.
별 말씀.
우리 저보다 더 능력자인 우리 하진아 PD와 함께하는 더 젊어지고 더 새로워진 입시뉴스 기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코딩 얘기 이제 해볼까요? 네. 연합뉴스 보도인데요. 8월 이런 문자가 왔다라고 합니다. 직장인 김모 씨, 41살 학부모십니다. 최근 이렇게 적힌 한 학원의 코딩 수업 광고 문자를 받았다. 이렇게 딱 나옵니다. 8월 22일 정부 발표. 코딩 잘하면 대학 가기 쉬워진다. 이러면은 사람이 하면서 정부에서 이렇게 했대. 뭐 코딩 학원 다녀야겠구나. 코딩 학원에서 이런 문자를 보냈다라는 겁니다. 정부에서 과연 이렇게 말을 했을까요?
정말일까?
<laughs> 자, 정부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laughs>
디지털 인재 양성 종합 방안인데요. 초등학교, 중학교의 정보 수업 시수를 현재 2배로 늘리고 코딩 수업을 필수한다. 규제를 완화해서 대학이 첨단학과 정원을 쉽게 늘릴 수 있도록 한다. 요 내용만 보면 정말 코딩 학원 보내야 되나? <laughs> 뭐 이렇게 되는데, 교육부에서는 어쨌든 디지털 교육에 충분한 기회를 보장해서 사교육 부담을 갖지 않도록 공교육에서 흡수하겠다, 뭐 이런 내용인데 학부모들은 전혀 다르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반도체 학과도 생기고 그러는데 또 학교에서도 수업으로도 확대가 된다는데 영어 수학처럼 이제 코딩 학원 보내야 되는 거 아니요? 이런 사교육 부담을 얹어주게 될 것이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과연 입시적인 관점에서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 것인가? 이해용 소장님의 고견 한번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헛소리죠.
<laughs> 끝! 방송 끝! <laughs> 네.
처음 피기맘 만들면서 이제 막 막막했었는데 이제 방송을 좀 아시는 그분이 오셔서 이제 이렇게 기틀을 잡아 두셨어요. 근데 꼭 다시 이제 그 방송국에 복귀를 하셔서 아마 뭐 저희 피기맘이 그 방송국에 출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인연이 끊어진 건 아니고 이슈가 될 때 우리가 또 특별 초빙을 해서 진행을 할 테니 뭐 궁금하시면 계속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laughs> 네.
사실은 뭐 저희 피기맘의 그동안 얼굴이셨죠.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학부모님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제 뭐 그 구수한 목소리로 아주 부드럽게 진행을 잘 하고 왠지 입시를 모를 것 같은데 기본기는 탄탄하다 뭐 이런 의견들이 많으셨어요.
아니, 좋게 봐주셨을 거예요. 예. 예.
근데 이제 복귀를 하시고 이제 후임으로 우리 하진아 PD인데, 하진아 PD는 이름이 되게 특이합니다.
아이고.
<laughs> 맞아요.
받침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쉽습니다. 제 이름은 정말 쉬워요.
이게 한국에서 흔치 않은 이름인데 어쨌든 기억을 잘 해주시고, 우리 PD께서는 뭐 MBTI나 영유아 교육 컨설팅 관련한 자격증도 있으시고, 그래서 저희가 그동안은 대입 뉴스만 이렇게 일색으로 했었는데 좀 더 범위도 넓히고 공부 방법이나 아이들에 대한 어떤 생활 지도, 뭐 이제 학습 습관 이런 것까지 좀 영역을 확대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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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그동안 뭐 고생하신 우리 노피디한테 박수 한번.
네. 아우, 고맙습니다.
좋은 일이니까 축하해드려야죠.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어쨌든 코딩 교육에 관련해서는
네.
그 저기 팩트 체크 할 것도 없어요, 사실은. 근데 코딩 교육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긴 인생엔 도움이 된다.
어.
그래서 뭐 나중에 창업을 하거나 또는 뭐 회사를 취업하거나 이럴 땐 도움이 될 수 있죠.
예, 예. 음, 음. 네.
장기 중에 하나니까.
네.
운전면허 비슷한 거야.
<laughs> 예.
그다음에 이제 본인 스스로 재밌는 게임을 만들 수도 있고 프로그램을 만들 수도 있으니까 재밌는 삶을 위해선 도움이 된다.
어. 예, 예. 어.
근데 입시엔 도움이 안 된다.
오.
왜냐하면 수시는 지금 현재 교과가 증가했고 학종이 감소했잖아요.
네. 어.
근데 교과 전형은 교과 전형 자체는 국영수과 위주로 반영해요. 그래서 정보는 아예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주요 과목. 음, 네,
이제 학종에서 예를 들어서 뭐 일부가 그 정보 관련 교과가 있으면 잘 봐주겠다 뭐 이런 게 일부 있을 수는 있는데 그렇게 뭐 많지는 않을 거다.
예, 예, 음, 아,
그리고 정시는 수능이 40%인데
네.
음.
수능은 정보 과목을 아예
그럼요.
과목이 없어요.
야, <laughs>
그리고 이제 초등 성적은 고입 대입하고 아무 상관이 없고, 그다음에 이제 중학교 성적은 A, B, C, D, E만 나와요.
아무 상관없다. 예. 음,
그게 전교생의 한 40%가 A를 받는 형국인데 그럼 거기서 뭐 A 받으면 되는 거지.
네, 네. 어, 어, 어.
그걸 뭐 학원 다니면서 굳이 할 필요는 없고. 그다음에 이제 현재 시수를 2배로 늘리겠다는 거잖아요. 근데 현재 시수는 초등학교는 5학년, 6학년 2년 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 수업이 있어요.
네, 네. 음, 음, 음,
그리고 그때 배우는 거니까 충분히 다 배울 수 있습니다.
네,
굳이 가서 뭐 어려운 거 할 것도 없고, 중학교 때는 1학년, 2학년, 3학년 중에 한 학년에, 보통은 이제 2학년 때 많은 것 같아요.
네.
학교마다 이건 다릅니다.
음,
그럼 이제 원래는 일주일에 2번 수업이 있었던 거, 그거를 이제 아마 2년 동안 하는 걸로 좀 늘리는 정도.
음,
근데 역시 ABC로 끝나는 거고, 그게 이제 고2에서 특목고나 이런 거 입시할 때 그냥 그 ABC로 끝나는 정도기 때문에 굳이 뭐 저걸 학원 다니면서 할 필요는 없다.
네. 어, 예. 음, 음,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고등학교는 변화가 없어요.
네.
왜냐하면 이거 변화 줄 수가 없지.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수시 교과 전형은 내신 등급 평균만으로 뽑는데 주요 과목 위주로 반영해요.
네.
그래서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사회.
어, 음.
그리고 정보는 기타 과목에 해당하기 때문에 여기선 반영이 안 되고요.
교과 전형에서, 네.
예. 학종은 이제 일부 위주로 반영이 될 텐데 학종이 뭐 워낙 대폭 감소를 했고, 그다음에 정보 관련 학과에서만 의미가 있겠죠.
음, 네.
음.
음,
생명과학 가는데 코딩 잘했다고 뽑을 리는 없잖아.
그렇네.
그렇죠.
의대 가는데 코딩이랑 뭔 상관 있어.
아, 그렇구나.
의사들은 코딩을 하면 안 되고 코딩을 시켜야죠.
<laughs> 의뢰를 해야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마치 전
맞아요.
아, 그렇구나.
대입의 관계가 있는 것처럼.
네, 네.
그러나 고등학교 정보는 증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수가
음,
고등학교 정보는
늘어나지는 않는 거죠.
네.
어느 학교는 정보를 안 할 수도 있어요. 이게 필수가 아니야, 선택이야.
음, 네.
그래서 뭐 기술과정, 정보, 기타 등등 여러 개의 선택 과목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고,
음,
음.
뭐 문과에서 심리학과 가고 싶다 그러면 심리학을 선택할 수도 있어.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입시와 연관돼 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네.
근데 기본적으로 디지털 사회니까 어려서 솔직히 저는 수학 선행하는 것보다는 코딩을 좀 잘할 수 있으면 나쁘진 않다.
어, 음, 음.
음.
그런 차원에서 하는 건 의미가 있지만 마치 코딩을 안 하면 대학을 못 가는 것처럼 하는 건 거의 뭐 횡포, 폭력,
교양. 음, 네. 학원의 바램. <laughs> 컴퓨터 학원에.
아. <laughs>
가스라이팅도 아니고 이거는 완전 폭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스라이팅. <laughs> 폭력. 어.
그 다음에 이제 수능 과목은 정시가 어쨌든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요.
음,
수능 과목은 문학, 독서 또는 언매, 화작 수원, 수투, 미적 또는 문과는 주로 확통을 하죠.
음, 네.
그다음에 탐구는 사회과학이 17과목이 있는데 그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는 겁니다.
음, 어,
그래서 정보가 필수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대학 입시하고는 하등의 상관이 없다.
음,
국영수 잘하는 애가 좋은 대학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음, 네.
학교에서 배우면 성적은 충분히 나온다.
음,
왜냐하면 정보 이제 저기 내신 성적 때문에 학원을 다닐 이유는 없잖아.
네.
그러니 이제 정보 관련해서 더 하고 싶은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음.
그런 걸 우리가 이제 전문 용어로 입시계에서는 취미생활이라고 합니다.
취미.
예를 들면 내가 시험 범위가 아닌데 막 공부하고 싶어.
<laughs> 어, 네.
그러면 뭐 취미생활이지.
음,
바이올린을 전공하는 친구가 대학도 바이올린 학과를 가고 싶은데 자기는 피아노도 치고 싶어.
음. 어,
피아노는 취미잖아.
취미생활이요? <laughs>
그러네요.
피아노를 잘 친다고 바이올린을 할 수는 없어.
음,
음.
입시가 아니라 미래를 위한 준비는 괜찮다.
음,
대학보다는 전공에 관심이 있는 경우, 예를 들면 나는 영어를 못하는 한이 있어도 코딩을 잘해서 꼭 대학은 서울대가 아니어도 지방대라도 나는 이쪽 계통을 하겠다.
음, 음.
음.
이렇게 명확한 자기 비전이 있는 친구는 사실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다음에 이제 입시 과목과 취미 생활을 이제 비교를 좀 해보면 이게 실제로는 다른 과목에도 여전히 있습니다.
네, 네. 어,
특히 초등학교나 중학교까지는
음.
음,
대입을 잘 모르기 때문에 학부모들이 여기에 속아 넘어가는 경우가 무지 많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여기 어떤 게 있나 보면은 예를 들어서 미적분은 대입이랑 연관이 돼 있어요.
아, 예. 어, 예, 예.
왜냐하면 수능도 미적분을 해야 되고 고등학교 3학년 내신에 4단위라는 비중으로 미적분이 들어가 있어.
음.
음, 어.
근데 기하의 경우는 수능에서 안 봐도 돼요.
아, 아, 그렇죠.
대부분의 학생이
음.
선택 과목.
수능 선택을 기하를 안 해.
네.
거기다가 기하는 절대평가입니다.
음, 음,
진로 선택 과목이어서 절대평가인데 지금 현재는 A, B, C 세 개만 나오고 아마 고교학점제가 시행이 되게 되면, 지금은 이제 언제 시행될지는 요원하긴 하지만 시행이 되면 A, B, C, D, E 이렇게 해서 절대평가, 중학교 내신하고 똑같이 나와.
네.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지금 현재는 80점이 나오면 A로 동일한 점수고 이제 개편이 되면 90점이 나오면 동일한 점수야.
네. 네.
등급이 나오진 않아.
음, 음,
이제 그런 의미에서 기하는 대학을 가는데 도움이 되는 측면에서는 그냥 A를 받으면 되는 거고, 미적분은 1등급을 받아야 돼.
네. 음, 음,
확실히 차이가 있는 거죠.
음.
확실히, 네.
근데 나는 기하 그림 그리고 기하 도형을 확인하는 게 너무 좋아.
아, 네.
이제 초등학생들 경시대회 같은 거 보면은 이제 제가 밑에 두 번째로 이제 수학원, 이제 우리가 초등 엄마들도 계시니까 중등 초등 엄마들이 이제 주로 보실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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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원은 단원이 세 개입니다.
어, 어, 네, 네, 네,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그 다음에 삼각함수, 그 다음에 수열, 이렇게 세 개예요. 이거는 수원은 수능에서도 필수 과목으로 11문제가 나오고 고등학교 2학년 내신으로 4단위를 하니까
어, 어, 어,
음.
이과 학생들한테는 매우 중요하고 문과 학생들도 이과한테 밀리긴 하지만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점수를 따야 되는 과목이야.
음, 네, 네,
근데 이제 경시 수학을 한다. 그럼 이제 요즘 초등학교 6학년들은 취미생활로 경시를
음.
그렇죠.
한다고 해요.
<laughs>
취미생활로. 그래서
옆집에서 하니까 또.
취미생활로 하는데 경시 수학은 세 파트죠.
어,
정수론, 조합론, 기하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음.
실제로 수원하고 직관적으로 연결돼 있는 건 없습니다.
그렇네요.
정수론의 일부가
없구나.
오,
그 1학년 내신인 수학 4항의 일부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실제로는 경시를 잘한다고 수능을 잘 보진 않아.
음, 네,
그렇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경시하는 거는 이렇게 생각해야 돼.
오,
네가 수학으로 뭐 이제 세 번째 나오지만 성적 따기를 위해서는 수원을 잘해야 되고 그다음에 머리가 좋아지는 거.
음, 음, 아, 네,
경시라면 머리가 좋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것도 때가 있어.
어,
이제 중학생 되면 이제 머리가 더 이상 좋아지지 않아요. 관리를 잘해야 돼. 그다음에 이제 취미생활.
네,
예를 들어서 셜록 홈즈 같은 소설이나 드라마를 보면 숫자 놀이 하잖아요.
음, 네,
맞아요.
네, 네, 음,
그럼 그런 건 취미생활이야. 사실 실생활에도 필요하지 않아. 대학 가서도 공대가 주로 미적분을 쓰지 그런 무슨 뭐 이상한 숫자 노름을 하진 않죠.
음, 네, 음,
그런 거는 이제 너 어려서 머리가 좋아지게 하고 공부 학습에 흥미를 갖게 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실제 대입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음, 음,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잘 나눠볼 필요가 있다.
음,
음,
디지털 시대에 살려면 코딩의 기본은 할 줄 알면 좋죠.
음,
왜냐하면 우리가 미국 가는데 알파벳도 모른다랑 비슷하니까 적어도 뭐 요즘 유행하는 뭐 파이썬 정도를
음, 네, 음, 음,
음,
기본적으로 볼 줄 안다. 그 정도면 되는 거지. 예를 들면 자기가 무슨 게임 개발자처럼까지 할 이유는 없다.
음,
그런 걸 이제 대학 가서 배우면 되고 그런 걸 하려고 이제 윤정부 하에서도 그 디지털 관련 학과를
음,
음, 네,
증설하는 걸 쉽게 해주겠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건 대학 가서 배울 몫이지 굳이 그것까지를 선행을 하거나 그 이상을 할 필요는 없다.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여기에 너무나 쫄거나 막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 이런
네, 음,
음,
것에 넘어갈 필요는 없다. 오히려 여전히 중요한 건 그 우리나라 한국 사회가 <clears throat> 공정이라는 이슈가 뚝 떨어지면서 이게 시험 잘 보는 애가 대학을 잘 가는 건 용인하겠다.
음, 음, 음,
지금 현재 한국 사회의 그 사회적인 합의, 공정에 대한 합의가 요 정도 수준이거든요.
음.
네.
점수, 예.
그러니까 오히려 국어, 영어, 수학 이 세 과목을 오히려 점수를 잘 따게 하는 쪽으로 조금 더 초점을 둘 필요는 있다.
음. 음. 네. 네.
그걸 말씀드리고 싶네요.
알겠습니다.
결론으로.
명쾌하게 <laughs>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음.
안 그래도 그 소장님 가시는 찾아가는 설명회에서도 깜짝 놀랐어요. 초등학교 어머님께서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음.
코딩 학원 보내야 돼요?
음.
진지하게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어.
그때도 더 명쾌하게 아니요? <laughs> 한마디로 딱 했어.
<laughs> 아니요?
근데 예, 까지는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만약에 이제 반도체 계약학과가 늘고 있는데 반도체
음.
음.
계약학과를 가려면 코딩을 해야 되나요?
아니요. 수학을 잘해야죠.
헐, 이거 역시 깨지네.
예를 들면
음.
예.
수학이 3등급인데 정보만 1등급이야.
음. 어.
누가 뽑겠어요?
아,
음.
절대 안 뽑는다.
아.
일단 기본적으로 그 반도체 학과나 정보 관련 학과, 디지털 관련 학과 서울대 가려면 수학 1등급부터 받아야 됩니다.
그렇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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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예.
연고대 갈라도 그 정도는 돼야 돼.
그게 핵심이구나.
그다음에 영어가 5등급인데 코딩을 잘한다.
네. 어.
뭐 그렇게 되는 것도 불가능하겠지만
음.
예, 예.
못 갑니다.
음.
아, 네.
그리고 아까 얘기 말씀드렸지만 교과 전형은 코딩 등급이 안 들어가.
아.
음.
그다음에 학종에 일부 들어가.
네.
그것도 그 관련 학과 갔을 때.
음.
음.
그다음 정시는 수능 100이잖아요.
네. 예.
정시는 당연히 수능 과목에 있지도 않은 코딩을 어떻게 반영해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정보 관련 학과에서도 극히 일부, 그것도 학종에서 의미가 있지만 여전히 학종에서도 제일 먼저 보는 과목은 국어, 영어, 수학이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아, 그렇다고 또 이걸 제가 국영수 사교육을 하라고 조장했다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laughs> 그렇죠. 아니, 핵심이 뭐다라는 거는.
그러니까 예, 그 코딩을 사교육을 하느니
그쵸.
음.
차라리 국영수를 잘하는 게
음.
음.
낫다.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도 코딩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덤으로 이제 수학 one이라는 거는 이런 거고 경시 수학이라는 거는 이런 거다.
음.
또 미적이라는 거와 기하의 입시에서의 무게는 이런 거다.
다르다.
예, 까지 덤으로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이해웅 소장님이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